안녕하세요. 사연담은 라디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삼십 대 초보맘이 겪었던 비인간적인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보맘입니다. 사람 팔자는 시간 문제라는 말이 저와는 아무 상관도 없다고 여겼는데 그게 제 일이 될 줄은 몰랐답니다. 저는 결혼 전까지 브랜드 여성 의류를 판매하는 매장에서 실장으로 일을 했습니다. 거기서 지금 남편을 만났고요. 당시 제가 일하던 매장에 손님으로 온 남편은 육십 대 어머니께 생신 선물로 드릴 선물을 고르고 싶다며 제게 도움을 요청했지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매장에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엔 이십 대 여성분의 선물이 필요하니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 선물을 고르시려나 생각하며 정성껏 자켓을 골라드렸는데 계산을 마친 남편이 자켓을 저에게 주는 것이었어요. 이 자켓을 입고 자기랑 데이트 한번 하자고 하더군요. 참 황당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남편이 싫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한 번만 만나보자 싶어 약속을 잡았지요. 데이트를 다섯 번째 하던 날 남편과 극장 근처를 지나고 있었는데 외국인이 와서 길을 물어보았습니다. 영어에는 자신 없던 저는 연신 쏘리, 쏘리라고 말하고 도망가려 했는데 남편이 따라오지 않아 뒤돌아보니 남편이 영어로 외국인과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유창한 건 아니었지만 아주 진심으로 외국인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최선을 다했고 외국인도 웃으며 감사하다고 인사하는 그 모습에 저는 홀딱 반해버렸습니다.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외국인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남편의 그 모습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알고 보니 남편은 학원에서 국어 입시 강사를 하면서 한국어 학당에서 외국인 학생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싶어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날 이후 남편과 저는 본격적으로 사귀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학벌도 좋고 아는 것도 참 많았는데 절대 다른 사람 앞에서 잘난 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 점이 참 좋았지요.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일하는 매장에서 쭉 일을 했던 저와는 천지 차이이지만 남편은 단 한 번도 제 학벌을 문제 삼지도 불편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귀고 일 년 뒤쯤 시어머니 생신이 있었어요. 아직 정식으로 인사드릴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편과 사귀는 걸 알고 계셨기에 그냥 모른 척 할 수는 없었답니다. 그래서 직원 할인을 받아 매장에서 가장 좋고 인기 많은 신상 점퍼를 하나 사서 남편 손에 들려보냈습니다. 그 일을 시작으로 남편의 가족들 생일이나 명절이 되면 당연히 선물을 보내드렸죠. 그런데 남편 집에서는 제가 보낸 선물은 다 받았으면서 한 번도 고맙다, 마음에 든다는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남편이 듣고도 잊어버렸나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에 비해 학벌도 직업도 별로인 제가 못마땅했던 겁니다. 특히 행정직 삼 급 공무원이신 시아버지는 며느리감으로 공무원이나 교사를 바라셨대요. 그러니 고등학교 졸업한 매장 실장인 제가 눈에 찰 리가 없는 거죠. 그런 것도 몰랐던 전 결혼 전부터 시댁 식구들한테 열심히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정작 남편이나 남편 가족들은 우리 부모님들께 양말 한 짝도 보내지 않았어요. 우리 부모님께는 제가 죄인이죠. 저희가 삼 년째 연애를 하고 있을 무렵 저희 부모님은 슬슬 결혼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결혼 승낙을 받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인사드리러 간다고 하니 시부모님께서는 펄펄 뛰며 반대를 하셨다고 했어요. 제 학벌과 직업 때문에 절대 결혼은 안 된다고 하셨고 그냥 즐기다 결혼은 다른 사람과 하라고 하셨답니다. 저도 이 정도 반대는 예상을 했었지요. 지금까지 저를 대하는 모습만 봐도 쉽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장으로 시어머님이 찾아오셨어요. 카페에서 얘기를 나누는 내내 냉랭한 표정으로 저를 깔보듯 말씀하셨죠.
실업계 고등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도대체 공부를 얼마나 못한 거냐? 인문계 갈 정도도 안 된 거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요즘 같은 세상에 대학도 못 나왔다는 게 말이 되냐? 부모님께서는 대학 가란 소리도 안 하셨어? 애야, 우리 집은 말이야. 정원이 아빠부터 여동생까지 셋 다 고려대 동문이다. 우리 양쪽 집안 통틀어 대학 졸업장조차 없는 사람은 없다고. 내가 아가씨 시덥잖은 대학이라도 나왔으면 이렇게 반대할 이유는 없지. 그런데 지금 이 결혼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건 뭐 아들 키워서 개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정원이가 뭐가 모자라서 아가씨 같은 여자를 만나야 돼. 입이 있으면 말 좀 해보라고.
저는 그날처럼 대학 가지 않은 것에 후회해본 적이 없었어요. 사실 저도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잘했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아버지 사업이 잘못되면서 집안 살림이 기울기 시작했고 저는 장녀라 그 상황을 모른 척 할 수는 없었지요. 실업계 고등학교 진학한 것도 취업 때문이었어요. 남들보다 하루라도 더 빨리 돈을 벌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더러운 꼴을 당할 줄 미리 알았더라면 야간대학이라도 갔을 겁니다. 저는 고민 끝에 남편에게 헤어지자고 말해버렸습니다. 저에게 막말을 하는 시어머니를 버텨낼 자신이 없었거든요. 남편은 저에게 헤어질 수 없다며 울고 불고 매달렸고 집 앞에 찾아와 저를 찾아댔습니다. 저는 결국 시어머니에게 당했던 일을 다 이야기해 주었지요. 어차피 남편과 헤어질 생각이었으니 못할 게 뭐 있겠어요. 그리고 나도 우리 집에서는 귀한 딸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대접을 받으며 결혼하고 싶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에도 이런 식인데 결혼하면 저를 사람으로 보기나 하겠냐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일로 저희 부모님을 속상하게 해드리고 싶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사실 평생 고생만 해오신 부모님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이런 꼴을 봐야 하나요? 부모님께 효도는 못할 망정 불효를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만 있던 남편은 제 마음이 굳었다는 걸 알고서야 제 뜻을 따라 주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헤어지고 몇 달이 지났는데도 일정했던 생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한 두 달은 그동안 신경을 많이 써 그런가 보다 넘겼었는데 세 달째 이어지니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테스트기를 사다 검사를 해보았죠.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임신이었고 병원에 가보니 십이 주차라고 했습니다. 참 막막하기만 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병원 로비에서 한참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수술을 해야 하나, 남편에게 말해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수술을 하면 아무도 모르게 다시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중절 수술을 했다가 나중에 임신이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그 짧은 시간 동안 오만 가지 생각에 머리가 복잡하기만 했지요. 다음날 어쩔 수 없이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전화를 받은 남편은 차라리 잘 되었다며 결혼을 빨리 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책 잡힐 일 하나만 더 늘게 된 셈이지만요. 그래도 당시엔 임신을 기뻐하며 결혼하자고 말해준 남편에게 너무 고마웠고 남편 곁에만 있으면 어떤 시집살이라도 이겨낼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어떻게 몸둥아리를 함부로 굴렸길래 처녀가 임신을 했어. 우리 아들 발목 잡자고 일부러 그런 거지.
라고 시어머니는 말했고 옆에서 듣고 있던 시누이도
근데 뱃속에 애기가 우리 오빠라는 보장이 있어? 막말로 딴 남자랑 헛짓거리 하다가 생긴 건지 우리가 알게 뭐야.
어이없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너무 속상했지만 결혼을 해야겠다는 마음에 아가씨 정말 오빠 얘기 맞아요 라고 했습니다. 이후에도 매장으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쌍으로 찾아와 제 속을 뒤집기 시작했지요. 저를 세상에 둘도 없는 쓰레기 같은 여자 취급하면서요. 지금도 그때 생각만 하면 손이 떨립니다. 생각 같아서는 혼자 애를 키울 테니 둘 다 꺼져버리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용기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미혼모로 산다는 게 쉬운 일을 아니니깐요. 게다가 애는 무슨 죄로 아빠 없이 살아야 하나요. 그래서 전 그 모든 수모를 감당하며 결혼식 날만 기다렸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두세 번 더 매장을 찾아와 저를 괴롭혔지만 제가 어떤 말에도 차분하게 있으니 지쳤는지 더 이상은 오지 않더라고요. 결국 양가 부모님들은 부랴부랴 상견례 자리를 마련했고 결국 우리는 결혼을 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런데 결혼 준비 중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은 신혼집 마련에 돈이 모자라 부모님께 도움을 받고 싶은 눈치였는데 잘 되지 않았나 봐요.
자기야, 내가 모아둔 돈이 많지 않아서 우리 집에 들어가 살아야 할 것 같아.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 삼 년만 참아주면 돼. 지금 어학당 강사 자격증 공부를 하는데 꽤 많은 돈이 들었어.
국어 강사 생활을 하며 번 돈으로 공부하는데 족족 다 썼을 텐데 돈이 어디 있겠어요. 저라도 돈이 있었다면 모를까 할 수 없이 전세 보증금 모을 때까지만 시집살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신혼여행 후 시집에 처음 발을 내딛던 순간부터 저는 알아버렸지요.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라는 걸 말이죠. 저를 가시처럼 생각하는 시어머니와 쓰레기 대접을 하는 시누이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결혼 전에는 그 두 사람만 잘 피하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복병은 따로 있었답니다. 바로 시아버지였지요. 행정직 삼 급 공무원이신 시아버지는 권위적이고 보수적인 분이었습니다. 저를 며느리 감으로 탐탁지 않게 여겼던 시아버지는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셨어요. 저를 부르실 때도 며느리나 새아가로 불러 주신 적도 없습니다. 늘 어머님이나 아가씨, 남편을 통해 그애, 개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렇다고 대놓고 구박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냥 전 아버님께는 투명인간일 뿐이었죠. 결혼해서 보니 시누이도 시아버지 강요에 못 이겨 공무원 준비를 칠 년째 하고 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놀기 좋아하는 날라리 스타일이라 한 곳에 앉아 공부할 스타일은 아닌 듯 했는데 아버지 등살에 못 이겨 팔자에도 없는 공부를 하려니 잘 될 리가 없었지요. 그냥 아버지 눈속임으로 응돈 받아가며 공시생 노릇이나 하다가 남자 잘 만나 시집이나 갈 모양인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도 딸이 그런 생각인 걸 알고 있으면서도 모른 척 해주는 것 같았고요. 저는 임신 오 개월이 되면서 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매장에 폐를 끼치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퇴사를 했지요. 일을 그만두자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 저를 시녀 부리듯 하셨어요. 그동안 번거로워서 손도 안 대던 일을 바리바리 꺼내서 내 앞에 들이밀었죠. 임산부가 몸이 안 움직일 만큼 힘들 때도 있잖아요. 임신 팔 개월 차가 되니 부쩍 몸이 무거워지고 빈혈과 임신성 당뇨가 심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요. 시누이가 바깥에서 전단지 한 장을 들고 와 저에게 건넸습니다. 집 앞 마트에서 직원을 구한다는 전단지였습니다.
여기 사람 구한다네요. 집에서도 가깝고 파트타임도 가능하대요. 집에서 놀지만 말고 여기라도 나가봐요. 언니가 학벌이 있기를 해. 기술이 있기를 해. 이런 일이라도 해야죠.
네. 지금 저더러 일을 나가라는 거예요? 두 달 뒤면 애 낳는데요.
시누이는 자기가 마트에 들어가 보니 임산부가 일하는 걸 본 적이 있다면서 자긴 이날까지 일을 해본 적 없는데 어떻게 나가겠냐며 꼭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한술 더 뜨더라고요. 제가 나가면 집안일은 누가 하냐며 집에서 재택근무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래요. 출산 후에도 집에서 일을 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요. 그날 이후 시누이랑 시어머니는 저를 볼 때마다 일자리를 알아봤냐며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저도 당장 일하러 나가고 싶은 심정이었죠. 지금 만삭이라 배가 터질 듯 보이는데 어디서 써주겠어요. 남편은 제가 이런 고민을 하는지도 모르고 집에서 편하게 태교하고 잘 쉬었다가 순산할 준비를 하라더군요. 호랑이 소굴에 저 혼자 던져놓고는 속 편한 소리를 한다 싶어 울음이 터질 뻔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어학당 취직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라며 안동에 다녀와야 한다고 아침 일찍 집을 나섰어요. 그날따라 배가 처지는 것 같고 빈혈도 심해져 침대 위에서 내려오는 것조차 힘이 들었습니다. 그때 시아버지가 방으로 들어오시더니 저녁에 아버님 친구분들이 집에 놀러 오신다며 음식 준비를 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몸이 너무 힘들어 시장을 보는 것도 음식을 하는 것도 힘들 것 같다고 말씀드렸더니 제 말을 듣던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저한테 쌍욕을 퍼붓지 뭐예요. 저는 배를 감싸지며 애 들으니 말씀 조심하시라고 했고 시누이는 아무것도 아닌 년이 꼴에 임신했다고 유세냐며 제 팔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전 반사적으로 그 손을 뿌리쳐 버렸죠. 그랬더니 제가 자기를 때렸다며 미친년처럼 발광하는 거예요. 거기에 시어머니까지 거들며 이제는 며느리 시집살이까지 하게 되었다며 신세한탄까지 하시는데 저는 컨디션이 더 나빠져 그대로 혼절해버렸습니다. 깨어나 보니 병원이더라고요. 정신이 없던 상황이었지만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나누는 대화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엄마, 오빠한테는 뭐라 그래?
미친다. 진짜 우리가 뭘 했다고 쓰러지냐 쓰러지길.
손가락으로 팔 살짝 건드렸는데.
시끄러. 그나저나 이제 어떡하냐? 저녁 되면 네 아버지 친구들 집에 오실 텐데.
제 건강 걱정보다 저녁에 일할 사람도 없는 걸 더 걱정하셨고 도우미를 불러 음식 준비를 해야겠다며 두 사람 다 나가버렸습니다. 만삭인 며느리가 혼절을 해서 병원에 왔는데도 자기들 살 궁리만 하더군요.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아기 낳을 때까지 병원에 있다가 출산 후에도 절대 그 집구석으로는 들어가지 않겠다고 말이죠. 뒤늦게 병원에 도착한 남편은 의사 선생님께 불려갔습니다. 산모가 이 지경이 되도록 돌보지 않고 뭐 했냐고 하시며 조금만 늦게 병원에 왔으면 산모와 아기 모두 잘못될 뻔했다고 하셨어요. 일단은 위험한 고비를 넘겼으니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산모가 안정을 취하고 음식 조절을 하고 아기 상태를 자주 체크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제 손을 꼭 잡아주며 울더라고요. 왜 이렇게 몸이 망가졌냐며 자기가 돌봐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얼굴이 일그러지고 벌겋게 달아오르기 시작했어요. 당장이라도 시어머니와 시누이에게 한바탕 퍼부을 기세였죠. 저는 말렸어요. 남편이 그렇게 화가 난 모습이 처음이라 정말 무슨 일 생길 것 같아 무서웠고 저는 더 이상 다른 일에 신경 쓰지 않고 병원에서 정말 편하게 있고 싶었답니다. 제가 병원에서 출산을 기다리는 동안 남편은 혼자 집을 구해 분가를 했습니다. 남편이 모아둔 돈과 친정에서 조금 보태주어서 십오 평 아파트를 장만할 수 있었는데 작은 평수였지만 마음은 편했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딸이 태어났어요. 하지만 남편도 저도 시댁에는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남편 혼자 외벌이로 생활하다 보니 힘들어져 저는 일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아기는 친정 어머니가 봐주시기로 하셨죠. 그런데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 전에 같이 일하던 매장의 언니가 글로벌 셀러라는 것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우리나라 물건을 외국에 직구로 판매하는 건데 수요가 많아서 잘만 하면 목돈을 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힘들게 뛰어다닐 필요도 없고 매장이 필요한 것도 아니기에 집에서 애 키우면서 하기에는 좋아 보였습니다. 소개해준 언니도 매장에서만 일하다 집에서 아이 돌보며 일할 수 있으니 만족한다고 했지요. 그런데 외국인을 상대로 물건을 파는 거라면 영어가 문제였지만 남편의 도움을 받으면 될 것 같아 시작해보기로 했죠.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누가 말했을까요? 제 모습이 딱 그랬지요. 일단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고 사람들이 뭘 팔고 있는지 시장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누구나 사용하는 사소한 물건부터 어마어마한 가격의 물건까지 천차만별이었지요. 그중 정말 이해되지 않았던 것은 삼십 년도 더 돼 보이는 라디오를 팔겠다고 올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것도 팔리는 거예요. 남편 말로는 단종된 전자 제품은 망가져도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 필요는 없지만 쓸만한 물건을 골라 팔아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출산을 하고 지인들에게 받은 선물 중 같은 제품이 여러 개인 것과 아기가 쓰기엔 어려운 제품을 골라봤어요. 그리고 남편의 도움을 받아 제품 등록을 하고 소식이 오길 기다렸죠. 첫 달은 여덟 개 올린 것 중 다섯 개가 팔렸습니다. 올려놓은 물건이 하나, 둘 팔려나가는 재미도 있고 얼마 되지는 않지만 첫 수익금을 육십 달러 받고 나니 신기하기만 했어요. 그리고 물건을 몇 개가 팔리다 보니 사이트 측에서도 게시할 물품과 수량을 늘려주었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제품 외에 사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배송료를 생각해 가급적 가벼운 것들만 골랐고 제가 생활하면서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주로 골라보았지요. 그랬더니 주로 육아 관련 용품들이 많아졌습니다. 해외에서 한국 유튜브를 보고 포대기가 유행한다는 애기를 들었었는데 정말 잘 나가더라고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기저귀, 가방, 아기띠, 아기 신발은 더 잘 나갔습니다. 판매하는 상품 종류가 늘어나고 구매평이 올라오자 주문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했고 그럴수록 뭐가 부족한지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지요. 외국에서 우리나라 물건을 사용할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이 인기를 끌면서 한국 제품을 선호하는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조금 더 상세히 사진 자료와 설명을 덧붙이니 매출이 몇 배 뛰어올랐어요. 그렇게 저는 글로벌 셀러로 자리를 잡았지요. 일을 하다 보니 영어도 금세 늘더라고요. 기본적인 비즈니스 소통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매출도 늘어나고 수익이 많아지니 욕심이 났어요. 그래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바쁠 땐 친정어머니 도움을 받으며 본격적으로 일에 뛰어들었답니다. 그렇게 이 년 뒤 집을 장만할 때 빌린 친정의 돈도 갚고 더 넓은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남편 생일에는 차도 바꿔줄 계획까지 세우니 돈 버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던 어느 날 우연히 시댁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시아버지는 공무원을 그만두시고 그동안 모아두신 돈으로 친구분 사업에 투자하셨다는 소식과 시누이는 술집에서 헌팅으로 만난 남자와 하룻밤을 즐기다 임신을 해버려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죠. 남편은 시댁에는 더 이상 관심 없다며 동생 결혼식에도 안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꼭 가보고 싶었답니다. 받은 만큼, 아니 이자를 쳐서 더 많이 갚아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큰 맘 먹고 명품 투피스를 사 입고 강남 샵에서 메이크업과 헤어까지 풀 세팅하고 식장으로 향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고급 승용차를 끌고 온갖 치장을 한 제가 식장에 도착한 걸 보니 기가 찬다는 듯 혀를 차더라고요. 저에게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며 식구들 버리고 나가더니 이제는 꼴에 고급 승용차에 명품 옷까지 빌려 입고 와서 있는 척을 하고 싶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박또박 말을 해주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왜 남의 차를 왜 빌려오고 남의 옷을 왜 빌려 입고 와요? 어머님이나 아가씨야 말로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옷이랑 차도 빌려 쓰고 다니시나 봐요. 궁상 맞게. 쯧.
뭐, 궁상. 니까짓 게 뭐 잘났다고 좋은 날 와서 행패야.
어머님, 행패라뇨. 저 이 정도 돈은 벌거든요. 아가씨 결혼한 데서 축의금 하러 왔죠. 이제 제가 번 돈으로 집도 넓은 데로 옮겼고 다음 달 애기 아빠 생일 때 차도 바꿔주려고 알아보는 중이에요. 축의금 삼백만 원이면 부족하려나요?
뭐, 니 주제에 무슨 돈을 벌어. 거짓말도 정도껏 해라. 삼백만 원. 내 아들이 뼈 빠지게 벌어온 돈으로 생색이냐?
혹시 글로벌 셀러라고 들어보셨어요? 외국인한테 물건 파는 건데 그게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제 말에 시댁 식구들 모두 놀라 눈이 동그래졌지요. 자기 집에서 인간 취급도 안 하던 며느리가 고급 승용차에 명품 걸치고 다닐 정도로 돈을 벌었다고 하니 놀라긴 했겠죠. 게다가 지금 시누이 남편 되는 사람도 평판이 좋진 않더라고요. 구급 공무원 그만두고 있는 돈 끌어다 돈 된다는 사업체에 투자했는데 그게 다단계였다더라고요. 수익은 고사하고 십 원 한 장 못 건지고 다 날려버렸다고 했어요. 거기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작년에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 베이커리를 차렸다가 망해 결국 집도 날려먹고 원룸에 살고 있었대요. 그나마 시누이는 애를 빌미로 결혼을 서두르면서 빚 잔치 중인 친정을 떠나 결혼하게 된 거고요.
아가야, 너 형편이 좋아졌다니 반가운 소식이구나. 그래, 지금 사는 곳은 어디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시아버지가 저를 처음으로 아가라 불러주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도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그 속이 훤히 다 보였으니깐요. 적어도 저한테 궁금한 게 있어야 한다면 지금 어디 사는지가 아니라 출산을 잘했는지 손주는 건강한지 그거 아닌가요?
지금 강남에 살고 있어요. 삼십육 평 아파트에서요.
그래, 좋은 데 사는구나. 거긴 방이 몇 개나 되니? 못해도 세네 개는 되겠지. 정말 잘 됐다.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나 보구나.
시어머니는 자기가 잘된 것처럼 정말 좋아해 주셨지요.
아가, 지금 이런 자리에서 할 말은 아니다 싶다만 우리 부부가 너희 집에서 함께 살면 안 되겠니? 정민이도 시집가니 우리 내외가 적적할 것 같아. 손주 재롱도 보고 싶고
아, 이놈의 집구석은 뻔뻔한 사람뿐이네요. 적적해서 같이 살자는 겁니다. 끝까지 자존심은 버리기 싫었나 보죠. 자기들이 저한테 어떻게 했는지 전혀 기억을 못 하나 봐요.
아버님, 그건 곤란할 것 같은데요. 제가 일이 바빠서 저 대신 아기를 봐주시고 계시는 친정 어머니가 와 계시거든요.
그럼 애를 우리가 봐주면 되잖니? 그래, 아들이냐? 딸이냐?
참, 빨리도 물어보시네요. 딸이에요. 그런데 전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애 못 맡겨요. 어머님 딸이 어떻게 컸는지 다 아는데 어떻게 어머님께 제 딸을 맡기겠어요.
그러면 우리 부부가 들어갈 집이라도 하나 구해주면 안 되겠니? 트지 않아도 된다. 그냥 우리 두 사람 먹고 살 정도면 돼.
아버님, 그걸 왜 제가 해드려야 하죠? 제가 언제 아버님 사람이긴 했었나요?
자신들 뜻대로 되지 않자 그 자리에서 눈물을 펑펑 쏟으며 연기를 시작하더라고요.
이 애미가 이렇게 빈다. 우리가 정말 갈 곳 없어서 그래. 이 결혼시키는 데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넣고 축의금 나오는 걸로 월세방이라도 구해야 할 판이야. 그러니 내가 좀 도와다오.
결국 시어머니, 시아버지 모두 저에게 매달려 사정을 했지요. 하지만 제 마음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사무치게 당해서 그런가 봐요. 그런데 다른 건 몰라도 시댁에 살면서 배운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가방끈 길다고 인성까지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걸요. 어머님은 툭하면 학벌 타령하셨지요. 제가 못 배웠다고 당신들 손톱의 때만큼도 생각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지금 보니 그 학벌 말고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는 요즘 시댁에서 그렇게 자랑하던 대학 졸업한 직원 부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직원들 월급 줄 때 어머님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아가씨 뱃속의 아기는 남편 아기가 맞는지 물어보려다 참았어요. 저는 결혼식을 나오며 한 가지 경고를 날렸습니다. 저에게 함부로 하지도 말고 저에게 찾아와 구걸할 생각도 하지 말라고요. 그동안 참았던 울분을 다 쏟아붓고 나니 마음이 정말 시원했습니다. 그 이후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빌려달라고 사정했지만 남편도 단호하게 거절했지요. 이젠 저런 사람들에게 참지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